어, 그래. 오케이.
됐어?
응. 아, 원래 이래. 유튜브에는 편집이 되기 때문에. 와, 안녕하세요. 네.
다른, 다른 감성이구나.
어, 어. 어, 저거 안 되지.
어, 어.
아, 원래 내가 자! 이러면서 갑자기 책상을 두드리면서 시작하는데 아무래도 아이가 있기 때문에 놀래면 안 되기 때문에.
아, 맞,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아무튼 오늘 게스트는 이제 하니 씨.
네.
예. 어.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제 다음 주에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부 최하니라고 합니다. 지금 임신 십삼 주, 아!
음.
오, 예비 엄마.
<laughs> 네. 네.
예비지옥.
<laughs>
예.
네.
심정이 어떠세요? 나는 결혼을 너무 이제 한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 난 참고로 결혼식 밤새고 갔어. 잠이 안 와서.
오.
아, 막 거의 잠이 안 오는 것 같아요.
어.
아, 진짜?
저도, 저도 별로 잠이 안 와가지고.
응, 응.
어, 혼인신고 하셨어요?
아니요, 아직, 아직.
아, 해야 돼. 해야 돼.
아! 이제 슬슬 혼인신고도 하고 해야죠.
응, 응.
어, 왜 이렇게 말끝이 이렇게 <laughs> 억, 억지로 하는 사람처럼.
어, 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너무, 너무 좋아.
아, 진짜 좋은 거 맞아요? 아니, 근데 이 커플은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어, 나.
어.
그러니까.
어, 아, 하니 씨.
아, 네, 고맙습니다.
응.
응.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아, 왜 나 혼자 할 땐 안 싸주냐고!
와! 언니방, 언니방, 언니방. 해장술인가?
아니, 나를 엿먹이는 것 같아. 지금은 푸신 거죠? 예, 예, 예.
지금은 풀었어요.
어.
심각하게 싸웠었어요, 이거.
음,
자, 사건의 발단.
그냥 여러모로 좀 서운했던 게 좀 많이 쌓였는데, 쌓여서 싸웠는데, 싸우다 보니까 좀 약간 거친 말들이 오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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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시어머니한테 말한 거야.
음.
어머!
어?
그래서 시어머니가 우리 엄마한테 전화를 한 거야.
졌어? 어머. 어머머. 그게 어른들한테까지 그 싸움이 넘어갔구나.
그래서 에, 에, 좀 커졌어요. 그래서 사자대면을 했어요.
어머머. 어.
오빠, 나, 어머니, 시어머니. 근데 좀 제가 좀 심한 말을 하긴 했어요. 저도 너무 빡쳤기 때문에.
어.
에? 아니, 패드립까지는 아니지만 <laughs> 약간 막 그렇게 됐어요.
아, 예, 예. 그, 응, 응.
이제 이만큼을 했다가 이게 이렇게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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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이제 저도 오빠랑 보기 싫다고 얘기를 했고, 오빠는 이제 집에서 나가서 방송 못 했어요, 며칠.
응, 응, 응. 응, 응, 응.
네, 방송을 못 하면서, 예.
그래서 방송 안 했구나.
근데 또 그렇게 하고 시어머니랑도 잘 풀었어요.
응.
아, 근데 이유가 어쨌건 엄마한테 얘기하는 거는 좀 아니지 않나.
그거는 진짜 안 될 일이에요. 근데 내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성별이 정해지는 건 아니지만 딸 추천드려요. <laughs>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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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솔직히 내가 얘는 딸이잖아. 그래서 같이 만나면은 아들이 나는 좀 더 버거운 것 같아, 엄마한테는.
키울 때 더 힘든 건 맞, 맞지.
응.
음.
그리고 지금 여섯 살이 됐는데 힘이 막 넘쳐서 소파에서 점프해서 찍고 막 나를.
<gasps>
그래서 이게 이 힘이
더 아파.
어, 오.
장난이 아니야. 어. 만약에 태기 오빠가 그랬으면 화라도 낼 수 있는데 애한테는
음.
맞아, 맞아.
내가 아! 이러고 막 어떻게 화도 못 내고 혼자
그러니까 말할 수도 없고.
이래야 돼. 혼자 삭혀야 돼. 그렇게 생각해. 이런 싸움 과정을 거쳐가면서 서로 이제 싫어하게 되는 걸 알게 되고 더 이제 조심하게 되고 이런 과정이 필요해.
오, 맞아, 맞아.
근데 그거를 어떻게 지혜롭게 넘기느냐가 중요한 거지.
음, 맞아, 맞아. 음,
애 태어나면 지금의 열 배, 백 배는 더 싸워. 어.
우리는 안 싸워왔던 그런 커플인데도 불구하고 애기 낳고 진짜 많이 싸워.
음.
어. 잠을 못 자니까 예민해.
예민해.
제가 쿨피스 지금 먹는 거 아무렇지도 않잖아. 근데 너 왜 지금 쿨피스를 너 혼자 먹어? 막 이러면서 아, 아니야, 진짜 화낼 일이 아닌데 화가 나.
에이, 거짓말. 어, 어, 진짜로?
어.
핸드폰 하고 있는 것만 봐도 막 꼴 보기 싫어.
어, 맞아.
어?
진짜로. 맞아.
보기 싫어. 그게 딱 일 년까지 힘들어요.
그, 어, 난 이 커플이 솔직히 좀 걱정돼.
아, 애기 낳고 일 년까지.
어, 그치.
전쟁할 게 눈앞에
어.
어,
보이는 거야. 이제 내가 밟아왔던 절차들. 음.
어,
아, 근데 좀 그런 거 아쉽겠다. 정말 내가 원하는 드레스 못 입잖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우리도 그랬, 우리도 그랬잖아.
난 그냥 엄마가 시키는 대로 이거 입어. 응, 알았어. 이런 말하면 좀 웃을지 모르겠지만 몸매가 좀 지렸던 여자로서 우울할 것 같아.
응.
나는 엄청 우울했거든?
응, 맞아.
어,
나의 아름답고 크고 봉긋했던 가슴이
은근 뭐야, 진짜.
맞아.
아, 진짜로.
커지면서 처져.
아니, 난 정말 자부심이 쩔었어. 그리고 나는 딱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가고 진짜 조, 진짜 좋은 몸매였어.
어, 어,
좋은 여자였어. 지금 우울한데 출산하면 더 이제 어.
더 우울해져.
근데,
임신했을 때는 가슴이 봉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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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출산하면 힝 이러면서
그 풍선, 풍선
어,
바람 어, 어, 어.
빠지듯이.
음.
어.
특히 한이는 내가 사진을 봤는데 더 어, 조, 좋았더라고.
음.
아, 나도 컸었거든.
아니, 나는 가슴도 크고 이렇게 봉긋 솟아 있었어.
응. 나는 나는 이렇게 그냥 베고 이렇게 베고 티비 봤어.
응.
내 가슴을 이렇게 베고 그 정도로 봉긋하고 굉장히 거대했어.
아, 그랬다고?
음.
어.
아니, 언니 안 믿어도 돼. <laughs> 다 믿지 않아도 돼. 어, 구독 감사합니다.
아, 웃겨. 숨배틀. 아, 질 수 없는데.
아, 내가 사진 봤는데 내가 조금 더 컸어.
어.
근데, 응, 응, 응,
아니, 나는 한이한테 그리고 요번에 좀 서운했던 게 내가 이런 일이 있으면 좀 힘들거나 이러면 나한테 연락을 하라 그랬어.
응,
둘이 싸우는데 나한테 아무 연락이 없는 거야.
언니, 뭐, 한 번 본 거 아니야?
나는 베프라고 생각했어.
응. 아, 진짜. 아니, 근데 나는 내가 좀,
응. 나만
괜히 궁금하니까 그런 거잖아.
어,
싸우면 연락 줘. 연락 좀 줘.
알았어.
아,
궁금했어?
응.
그냥
응.
진짜.
물어보지.
응. 그런 적 있어. 내가 이제 방송에서 태기 오빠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근데 내가 그때 팬층이 좀 두터울 때였어. 걔네가 태기 오빠 방송하고 있는데 다 가가지고 따귀 죽어라 막 이러면서 채팅창에 난리가 나.
어, 어.
죽어, 넌 죽어 막 햇번이를 힘들게 해. 니까지 게 막. 근데 태기 오빠가 이제 빡이 친 거야. 우리들끼리 욕하고 뭐 그런 것까지는 오케이 알았어. 근데 자기 방송에까지 와가지고 도배를 하니까 좌표 따귀를 찍진 않고, 아 진짜 요즘 태기 오빠 때문에 너무 힘드네요. 아 지금 태기 오빠 방송 중이네. 저 방송할게요.
그냥 암묵적 좌표였네.
응. 어.
어, 어.
내가? 맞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응.
아, 또 결혼하면 시부모님 어떤지 중요하잖아.
응. 응, 응.
어때요?
좋아요. 좋아.
아니, 샛별 씨 그걸 질문이라고 하시는 거.
좋아.
그러면 시부모님이요? 걔 별로더라고요. <laughs> 이래요?
아, 방송 끝나고 얘기해야 되나?
예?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시어머니랑 되게 친하게 지내요. 그래서 어제도 어머님이랑 밖에 나가서 같이 밥 먹고.
음. 전화 연결 가능할까요?
아 그럼요.
응.
어, 진짜?
이거, 예, 이거 이거 옷도 어머니가 사준 거예요.
진짜? 어, 그럼 이거 어때요? 스피드퀴즈 해볼래요?
아버님, 아들, 아들 종족, 아들 종족 뭐지? 그 벌레 같은 거 있잖아.
뭐 벌레 같은 거 감도 기억이 안 나 지금. 아, 저거 저거.
어, 맞았어요. 아들이랑 저랑 나이 차이.
두 살.
아, 맞았어요. 그 제 생일, 제 생일.
어.
아, 나생인 또 모르는데.
힌트, 힌트 가능, 힌트?
음, 가능해.
하임이랑 한 달 차이 나잖아.
오월 십칠일.
아, 아니야. 하루 빼, 하루 빼.
오월 십육일.
아,
쌍쌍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이따 다시 전화할게요.
백 예나 밥값.
떨고 있어. 손발.
어머님, 어머님!
응.
태기 오빠 스타 종족!
프로토스.
오케이! 어머님! 태기 오빠랑 저 나이 차이 몇 살 차이?
다섯 살.
아니야!
다섯 살.
오케이! 제 생일!
칠월 달.
며칠! <laughs> 어머님.
이 일? 칠월 이일인가?
아니, 공을, 공, 공을 붙이, 공을 붙이면 되잖아요, 어머니.
공일?
아니.
이십이.
아! 정답! 어머니, 어머니, 우리 상금 받았어요, 상금.
네, 잊어버리고.
박수.
얼마?
오만 원.
아, 나 다 맛있는 거 사 먹어.
예.
그래.
예. 너무 어머님이 갑자기 이렇게 전화하니까는 당황하니까는 이게, 어.
어, 어, 어.
여보세요?
네, 어머니.
어, 수인아, 벌써 끝났어?
아니, 아니, 어머니.
어, 어,
그 오빠 스타크래프트 종족 아세요?
어. 테러?
어, 맞아요. 오빠랑 저랑 나이 차이 한 살.
한 살.
제 생일.
생일을 안 가르쳐줬잖아. 생일을 안 가르쳐줘서 모르지.
네? 네, 맞아요.
아, 지금 뭐, 어딘데?
<laughs>
아니, 지금 뭐 하는 건데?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스피드퀴즈 하고 있어요.
뭐니? 아, 생일 안 가르쳐줬잖아. 어, 어, 내가 물어도 안 맞춰.
아, 어머니 알려드릴게요.
언제지? 생일이 언제야?
저 십일월 이십육일이요.
웬일이니?
<laughs> 네, 어머니 이따 전화 드릴게요.
<laughs> 알았어. 미안해. 어, 안녕.
네.
이따 전화해.
네.
아.
좀 이성이 돌아왔는데 아까 제가 어머님한테 너무 소리를 지른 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바로바로 알아.
아, 아 이제 이거 어머님들이 볼 건데 다 같이 이제 사랑한다고.
네.
어, 어머님 사랑해요. 소리 질러서. 예, 죄송해요. 음. 아, 제